세계 십 대 군사대국. 일. 미국 세계 최강의 군사대국으로 미국은 강력한 군사력과 대규모 군대를 보유. 이. 중국 경제적 발전과 함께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대규모 군대를 보유. 삼. 러시아 전투 경험이 풍부한 러시아는 강력한 군사력을 소유. 사. 인도 인구가 많고 군사 역량을 강화하며 세계적인 군대를 보유. 오. 영국 역사적으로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해왔으며 현대적인 군대를 운영. 육. 프랑스 유럽 군사연합의 중심이며 전문 군대를 보유. 칠. 독일 강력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군사 역량을 향상시키며 현대적인 군대를 운영. 팔. 일본 자위대를 중심으로 안보 역량을 강화하고 있으며 국방력을 강화. 구. 이스라엘 중동 지역에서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군대를 운영. 십. 한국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 상황 속에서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하며 고도의 군사무기와 기술을 보유.